책까지 1위라니. 이찬원, 가수에서 베스트셀러 작가로, 교보문고 찬란 앨범북 1위 신화의 비밀. 음악을 넘어 글로 감동을 전하다. 찬란으로 드러난 인간 이찬원의 내면과 팬덤 찬스의 눈물 어린 사랑. 10월 15일 교보문고 실시간 일간 베스트셀러 1위에 낯익은 이름이 올랐다. 이찬원, 가수이자 국민 트로트 아이콘으로 불리는 그가 이번에는 작가로서의 이름으로 책 판매 순위를 점령했다. 그의 두 번째 정규 앨범을 기반으로 제작된 찬란 앨범북, 챈란 앨범북은 출시 직후 단 하루 만에 교보문고 일간 판매 1위를 기록하며 음반보다 책으로 먼저 완판된 가수라는 신기록을 세웠다. 이 책은 단순한 앨범이 아니다. 음악, 글, 이미지, 감성이 결합된 감성 서사집, emotional archive이다. QR코드를 통해 음악을 들으며 그가 직접 쓴 글과 어린 시절 사진, 손글씨를 함께 감상할 수 있는 구조로 그야말로 이찬원이라는 인간의 내면 다큐멘터리라 불릴 만하다. 1장에는 소년 이찬원이 등장한다. 그는 이렇게 썼다. 놀이터에서 친구들과 뛰어놀던 시간, 가족과 함께한 소박한 일상, 그리고 작은 무대에서 처음 노래를 불렀던 기억. 그 모든 순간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다. 그의 글에는 화려함이 없다. 대신 그 안에는 한 소년이 꿈을 믿은 이야기가 담겨 있다. 무대 위의 영웅이 아니라 평범한 동네 아이 찬원이가 걸어온 길이 잔잔한 필체로 묘사돼 있다. 그 문장을 읽은 팬들은 SNS에 이렇게 남겼다. 책을 읽는데 찬원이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어요. 이건 단순한 포토북이 아니에요. 찬원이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일기장이에요. 이 장에 담긴 그의 고백은 더욱 깊다. 가수란 나에게 단순한 직업이 아니다. 사람들에게 위로와 기쁨을 전하는 하나의 삶의 방식이다. 이 한 줄이 모든 것을 설명한다. 그에게 무대는 생계의 도구가 아니라 감정의 통로이며 노래는 기술이 아닌 진심의 언어다. 그래서 이찬원은 자신의 팬덤 찬스를 향한 감사를 음악보다도 정성스럽게 글로 담았다. 그는 이렇게 썼다. 찬스는 나의 노래가 닿을 수 있는 가장 먼 곳까지 함께 걸어가는 이유이자 존재의 원동력이다. 이 문장 하나에 수많은 팬들이 울었다. 트위터, 인스타그램, 팬카페엔 찬란 밑줄 이찬원 밑줄 책으로도 밑줄 감동을 주다 라는 해시태그가 폭발적으로 퍼져나갔다. 출간 이후 교보문고 리뷰란에는 팬들의 생생한 반응이 이어졌다. 앨범북을 받고 포장을 뜯는 순간부터 울었어요. 손글씨 한자 한자에서 그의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팬 상품이 아니에요. 예술가와 팬이 함께 만든 공감의 기록이에요.
특히 책에 포함된 포토카드, 엽서, 손목밴드, 북마크, 매거진 포스터 등 정성 가득한 구성품들은 팬들에게 보물상자 그 자체였다. 하지만 무엇보다 팬들이 가장 감동한 건 그의 진심 어린 글이었다. 그의 문체는 화려하지 않다. 짧고 단정하지만 그 안엔 인간 이찬원의 결이 느껴진다. 그는 화려한 스타가 아닌 여전히 고향에서 커피 내리는 아버지를 자랑스러워하는 아들이었다. 문화심리학적 관점에서 보자면 이찬원의 인기 비결은 단순한 스타성과 외모가 아니다. 그의 매력은 감정의 진정성이다. 팬들은 그를 완벽해서 좋아한다가 아니라 인간적으로 닮고 싶어서 사랑한다. 그의 글에는 상처, 성장, 감동이 섞여 있다. 그것이 바로 인간의 공감 구조를 자극하는 핵심이다. 그의 이야기는 곧 팬 자신의 이야기이기도 하다. 이찬원은 노래로 울리고 글로 위로한다. 문화심리 칼럼니스트 정. 이찬원의 찬란 앨범북은 책의 형식을 빌렸지만 그 본질은 감정의 예술이다. 그는 무대에서 노래를 부를 때도 책 속에서 글을 쓸 때도 언제나 같은 사람이다. 진심으로 사람을 사랑하는 인간 이찬원. 그의 이름 앞에 붙은 수식어는 많다. 트로트 천재, 예능 만능, 효자 가수. 그러나 이제 팬들은 또 하나의 호칭을 더했다. 이찬원, 감동을 쓰는 사람.